몸통 30cm 102단까지 다 떴고요. 자, 이제 이쪽이 앞판인데 앞판에서부터 이렇게 아치형으로 앞은 좀 짧고 뒤는 길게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양옆에 옆선 위치 2등분 되는 전체 코수 220코에 2등분 되는 점에 옆선 표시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앞에 20cm를 기준으로 왔다 갔다 되돌아뜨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되돌아뜨기 하지 않는 치수가 요 앞에 20cm 정도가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그거 코수로 계산하니까 옆선에서부터 31코 들어간 자리부터인데 세보도록 할게요. 5, 10, 15, 20, 25, 30, 31코. 반대편에서도 5, 10, 15, 20, 25, 30, 31코. 자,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우리 뒤 중심까지 떠진 상태에서 자, 요쪽 앞에 20cm에 해당하는 요 왼쪽 표시되어 있는 자리까지 겉뜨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계속 왔다 갔다 4코씩 되돌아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표시되어 있는 핀 위치까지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되돌아뜨기 할 위치까지 왔고요. 자, 이 자리에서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지 않고 뒤로 돌려서 되돌아뜨는 첫 번째 코는 미끄럼코로 빼주시고 되돌아뜨는 실에다가 핀을 이렇게 걸어서 이 위치에서 되돌아뜨기 했다는 걸 좀 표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쭉 안뜨기로 가셔서 반대편 되돌아뜨기 해야 되는 이쪽 오렌지색 핀이 걸려있는 위치까지 안뜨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에 우리 그 옆선을 표시했던 핀은 좀 제거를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반대편 되돌아뜨기 해야 되는 위치까지 다 왔고요. 자, 여기서도 되돌아 가고 첫 번째 코는 미끄럼코기 때문에 옮겨주는데 옮겨주실 때는 반드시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옮겨줍니다. 안뜨기 방향으로 옮겨주시고 실 걸고, 실을 먼저 걸고 옮겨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옮겨주시고 그 다음 코 또 쭉 떠주시고 자, 이렇게 계속 겉뜨기에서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 우리 처음 되돌아뜨기 했던 요 파란 핀 있는 자리 있죠? 요 자리, 여기에서 4코 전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둘, 4코 전 여기까지. 우리가 여기서 되돌아뜨기 처음에 했기 때문에 그거보다 둘, 4코 전까지 쭉 겉뜨기로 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쪽 첫 번째 되돌아뜨기 했던 우리 파란 핀이 걸려있던 자리 근처까지 왔고요. 4코 전까지 올 거니까 조금 더 떠보도록 할게요. 처음 되돌아뜨기 한 대로부터 둘, 넷, 4코 전까지 뜨고 다시 여기서 되돌아뜨기. 자, 이번에는 실에다 핀을 먼저 걸어 볼게요. 실에다가 핀 걸고 그 다음에 안뜨기 방향으로 첫 코 미끄럼코 옮겨주고, 자, 다시 그 다음 코부터 안뜨기로 쭉 떠서 반대편 첫 번째 되돌아뜨기 한 위치 4코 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대편에 우리 첫 번째 되돌아뜨기 한 요 자리, 요거에 둘, 4코 전 여기까지 안뜨기로 오도록 할게요. 자, 반대편 되돌아뜨기 첫 번째 되돌아뜨기 했던 위치 근처까지 왔고요. 마찬가지로 4코 전까지 올 거니까 두 코, 4코 여기까지 두 코 더 떠야 되겠네요. 처음 되돌아뜨기 한 자리에서 4코 전에 다시 되돌아뜨기, 조직 돌리고 실에다가 핀 먼저 걸어주고, 이번엔 핀 먼저 걸어줬습니다. 하고 옮기실 때는 항상 겉뜨기가 아니라 안뜨기 방향으로 옮겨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시 되돌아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시 반대편 되돌아뜨기 한 위치까지 갈 거고요. 마찬가지로 두 번째 되돌아뜨기 한 것보다 4코 전에서 되돌아뜨기 할 거고요. 자, 각각 되돌아뜨기 한 위치에서 4코 전에서 되돌아뜨기를 9번씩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되돌아뜨기 할 때마다 이렇게 핀을 하나 걸어주기 때문에 양쪽에 핀이 이쪽은 오렌지색, 이쪽은 파란색 핀이 각각 9개씩 걸릴 때까지 되돌아뜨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반대편 마지막 9번째 되돌아뜨기 할 위치까지 왔고요. 자, 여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이니까 여기서부터 둘, 네 코 남기고 되돌아뜰 거니까 세 코 더 뜨면 되겠네요. 둘, 셋. 이렇게 해서 마지막 반대편 9번째 되돌아뜨기까지 해주었습니다. 자, 이제는 다시 겉뜨기로 중심 부분까지, 뒤중심까지 쭉 가고, 여기 처음에 되돌아뜨기 했던 요쪽을 정리해주면서 이렇게 지나가고, 요쪽도 정리단 뜨면서 다시 뒤중심까지 한 바퀴 이렇게 오도록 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앞판에 고무단 부분에 트임을 좀 잡아줄 건데요. 트임 위치가 두 번째 되돌아뜨기 한 자리. 그래서 여기다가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엔 잘 보이지 않으니까 핀을 좀 미리 걸어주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두 번째 되돌아뜨기 한 자리, 여기도 첫 번째, 두 번째 되돌아뜨기 한 자리에다가 이렇게 핀을 걸어주고 나중에 앞판 고무단 트임을 요 위치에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 지금 초록색 핀으로 표시한 자리 앞판 고무단 트임 위치가 될 거고요. 자, 중심까지 와서 이 부분 먼저 되돌아뜨기를 했던 부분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. 뒤 중심을 지나서 9번째 되돌아뜨기 한 위치까지 왔고요. 자, 여기서 되돌아뜨기 한 자리를 보면 이렇게 중간에 되돌아뜬 자리마다 갭이, 공간이 좀 생겨 있습니다. 이 공간이 생겨 있는 걸 핀 걸려 있는 요 실이 정리를 좀 해줄 건데요. 자, 일단은 핀이 걸려 있는 코까지 뜹니다. 즉 갭이 있는 공간 바로 직전에 있는 코까지 뜨고 그 다음 코를 뜨실 때 핀을 이렇게 데려다가 꽂아서 핀도 통과해서 나오고 바늘에 걸린 코도 통과해서 나오고, 자, 또 쭉 가셔가지고 갭이 생긴 전 코, 핀이 걸려있는 코까지 뜨시고 다음 코를 뜰 때 그 코를 데려다가 이렇게 같이 두 개가 다 통과해서 나오도록, 또 핀이 걸려있는 코까지 뜨고 그 다음 코를 뜨면서 핀 걸어서 같이, 자, 이렇게 쭉 반복을 해주도록 할게요.
핀을 걸어 주실 때는 방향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걸어 주셔도 돼요. 자, 걸 때 이렇게 거셔도 되고 이렇게 거셔도 되고 크게 상관없으니까 방향 신경 쓰시지 마시고 정확한 위치에서 같이 뜨는 것만 신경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코까지 뜨고 다음 코 뜰 때 처음으로 되돌아뜨기 했던 코까지 정리를 다 해주었고요. 이제 반대편 되돌아뜨기 한 부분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이쪽 파란색 핀이 걸려있는 쪽은 정리가 다 끝났고요. 자, 겉뜨기로 쭉 가서 반대편 되돌아뜨기 한 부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되돌아뜬 자리까지 왔고요. 얘는 되돌아뜬 방향에서 정리단을 떠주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에서 정리단을 떠주는 거기 때문에, 자, 지금 보시면 요 사이 이렇게 갭이 느껴지시죠? 얘가 첫 번째 되돌아뜨기 했던 자리예요. 그러면은 그 자리에 갭에 공간이 있는 첫 번째 얘를 뜨실 때 누굴 데리고 와야 되는 거냐면 얘를 뜰 때 이 핀을 이렇게 데리고 와서 같이 떠야 돼요. 이렇게 좀 빡빡한 느낌 좀 있으실 거예요. 왜냐하면 그 핀에 걸려있는 실이 이 사이에 벌어져 있는 간격을 좁혀주는 기능을 하거든요. 그리고 나서 원래 코 떠주고 여기도 간격이 있는 요 첫 번째 코 요거를 뜰 때 핀을 데려다 같이 뜨시는 거예요. 뜨고 이 코를 뜰 때 좀 빡빡하지만 핀에 있는 코 바늘에 꽂아서 겉뜨기 뜨고 이 코도 겉뜨기 떠주고 그리고 나서 바늘에 있는 거 겉뜨기 이렇게 떠주셔야만 간격 벌어지는 거를 오므려 줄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더 해볼게요. 얘하고 핀에 있는 거하고 같이 이렇게 떠 나오고 바늘에 있는 거 떠주고, 자, 마지막 코까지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. 얘 뜰 때 핀에 있는 거 데려다가 통과 통과.
자, 마지막 되돌아뜨기 한 것까지 정리를 다 해 주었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뒤 중심 쪽으로 가셔서 한 바퀴 쭉 돌아서 어디까지, 우리 이제 고무단이 갈라지는 요 파란색, 녹색 핀이 있는 자리까지 올 거고요. 얘는 정리를 다 했기 때문에 이제는 빼주셔도 되겠습니다. 핀 다 빼주시고 한 바퀴 돌아서 이쪽 녹색 핀이 있는 자리, 즉 녹색 핀이 여기가 앞판 쪽이니까 앞판의 고무단 시작 위치까지, 앞판의 고무단 시작 위치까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